오늘도 hello! 사랑하는 우리 제자들, 오늘도 기분 좋은 월요일 보내고 있었어? 오늘도 날씨 진짜 너무 좋지? 진짜 올해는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 날씨 너무 좋더라. 선생님도 하늘 사진 보면서 또 아니 하늘 사진도 보고 그리고 실제로 하늘도 보면서 진짜 주말에 바빴거든. 얼마나 힘들었다고. 아침 8시부터 밤 10시까지 진짜 눈알이 빠지는 줄 알았어. 근데 자, 줌으로 내신했는데 너무 좋다. 우리 제자들 너무 만족스러워해서 선생님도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 그리고 오늘 날씨도 좋아서 진짜 기분 좋은 한 주를 시작한 것 같아. 어때 우리 제자들은? 자, 그리고 2단계로 또 격상됐었던 조치가 한 단계 내려가서 그래도 음식점도 갈 수 있고 카페도 갈 수 있고 조금 숨통이 트였길 바라며, 자, 오늘도 또 도움된 5분짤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선생님이 얘기했지. 우리가 다른 과목은 선행을 하는데 왜 영어는 선행을 안 하지? 그래서 우리 DYB 친구들은 DYB 친구들만큼은 우리 고등학교 1학년이지만 고등학교 2학년 거를 선행해보자 하는 컨셉으로 고등학교 2학년 때 시험 문제 나왔던 단어들을 선생님이 알려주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어휘를 먼저 한번 선생님이 쫙 적어볼게. Invigorate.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Invigorate. 그리고 conversion. 어때? 자, reputation. 그리고 go over, liberation. 그리고 devalue, devalue. 자, 다 우리 평촌 지역에서 시험 문제 나왔던 기출들. Devalue. 그리고 when. 이것도 어디서 많이 했었죠, 여러분. 그리고 sinful. 자, 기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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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출. Speculate, speculate. 그리고 자, cluster. 이거 고등학교 2학년 가면 클러스터라고 해서 아마 학교 동아리들이 또 되게 많을 거야. Prophecy. 자, C랑 prophecy 할 때 S랑 차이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Prophecy. 자, 또 utter. 들어봤어요, 얘들아? Utter. 자, 수능 완성, 수능 특강에서 많이 나온 단어죠. Utter, utterance. 그리고 uttery까지, 품사 변형까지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자, solitude. 그리고 forgery. Oh my god, 모르는 단어 너무 많아? 어때, 어때? 자, 또 intrigue까지만 한번 가볼까요?
더 이상 칸을 밑으로 내릴 수가 없네. 얘의 형용사 intriguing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내신이라 요즘 좀 많이 바쁘죠. 선생님이 내신 기간에도 우리 제자들 힘낼 수 있게 어떻게 하면 줌을 통해서 잠깐 이벤트를 할 수 있을까 고민 중이야. 자, 우리 제자들 내신 줌으로 하면서 좀 그대들이 하고 싶은 어떤 게임이나 정말 막간을 이용한 어떤 재미난 거 아이디어 있으면 선생님한테 많이 많이 알려주고요. 자, 그리고 2단계로 내려갔지만 사실 DYB 친구들은 300인 이상이라서 또 학원에 못 오잖아. 선생님들이 진짜 엄청 보고 싶은 거 알지? 근데 또 막상 줌으로 하니까 아씨, 또 현강 가면 어떡하냐. 줌으로 선생님이 다 적어주니까 너무 좋은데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사실 모르겠어. 어? 니네 못 봐서 슬프긴 한데 줌으로 선생님이 꼼꼼하게 다 해주니까 또 좋다고 하고. 아, 진짜 이건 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자, 정지하고 우리 제자들 아는 단어들 다 한번 적어 보시고요. 자, 지금부터 류티가 또 우리 제자들이 모르는 단어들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한번 갈까? 자, invigorate. invigorate. 그러면 우리가 vigorate라는 단어를 알고 있어야 돼. vigorate라는 단어가 활기찬이라는 단어야. 활기찬. 그런데 거기다가 in이 붙었어. invigorate. 그러면 의미가 또 완전 달라지네. 어떤 뜻이냐면 활기 있게 하다. 활기차게 하다. 그래서 동사가 되는 거야. 몰랐죠? 자, vigorate 그러면 활기찬. invigorate 그러면 활기차게 하다. 기운나게 하다. 바로 GSM이 또 invigorate 하고 있죠. 누구를? 우리 DYB 친구들을. conversion 무슨 뜻이야? conversion. 자, conversation이랑 헷갈리면 안 돼, 얘들아. convert의 명사형이죠. conversion 이렇게 되면 전환, 바꾸는 거죠. 기분 전환, conversion. reputation 이렇게 되면 뭐냐? 바로 명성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명성이라는 단어 어떤 게 있냐면 renown. 들어봤어요, 얘들아? renown. 그리고 또 명성, 우리가 알고 있는 fame이라는 단어까지, 명성이라는 단어까지 같이 알고 있을까요? 자, go over. 자, go 가는데 over 또 한데 over 반복하는 거죠. over and over. 그러면 go over 이렇게 되면 뭐냐면 내신 때 가장 중요한 복습하다라는 단어야. 복습하다. 됐어? 맞췄나? 자, liberation 가볼까? 우리 liberate라는 단어가 해방시키다야. 그래서 liberal 들어봤지, 얘들아? liberal 이게 뭐야? 뭐 진보주의 그런 거지. 그래서 진보가 뭔데? 뭔가 사람들이 깨어 있는 거잖아. liberal 이게 진보주의, 민주주의 이런 표현이야. 그래서 liberation 이렇게 되면 뭐냐면 바로 해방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명사로 해방. 됐나? liberation 진짜 많이 나온 단어죠. 자, devalue 한번 가볼까? de는 무조건 마이너스야. 그래서 decrease 마찬가지죠. devalue 가치를 떨어뜨리는 거네. 그래서 devalue 평가 절하하다.
절하하다. 그래서 devalue는 우리 underestimate 이런 거지. 가치를 과소평가하다. 자, 그럼 wane 한번 가볼까? wane 이러면 약해지다. 약해지다. 사람이 약해지다. 어떤 입지가 약해지다. 그래서 wane 이러면 역시 마이너스 뜻이 되고요. sin 들어봤지, 얘들아? sin이 죄잖아. 그러면 sinful 이렇게 되면 뭐야? 죄악의. 안 좋은 거지. 죄악의. 죄를 지은 마이너스야. 자, 좋은 단어들, 안 좋은 단어들. 자, 느낌적으로 혹시 못 맞췄다 그래도 아, 나는 왠지 이 단어 좋은 단어 같아. 아, 나는 왠지 이 단어 안 좋은 단어 같아. 그런 느낌을 기르는 게 제일 중요해. 자, 그럼 speculate 한번 가볼게요. speculate. spec 이 자체가 우리 spec이란 단어 자체가 보다거든. speculate 이러면 확실하진 않지만 앞을 한번 쭉 내려다보는 거야. 그래서 추측하다라는 표현이야. 추측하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추측하다. 왜 assume, 뭐 presume 이런 단어 있죠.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assume 이러면 뭔가 추측하다, 추론해보다. speculate 그러면 추측하다. 자, cluster 이렇게 되면 무리, 다 같이 붙어 있는 거지. cluster, 무리. 자, 프로, 앞으로 보는 거네요. prophecy 이렇게 되면 얘들아, cy 이렇게 되면 예언이라는 명사가 되고요. 자, prophecy s를 붙였네 이렇게 되면 의미가 또 완전 품사가 바뀌어서 예언하다. 품사가 완전 바뀌어. 신기하지? 자, utter 수능 완성 단어고요. 우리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우리 이제 수능 준비하죠. utter 이러면 입 밖에 내다. 입 밖에 내다, 즉 뭐 하는 거야? 언급하는 거지. 언급하다. 자, 동사로는 입 밖에 내다. 그리고 utter 이 자체로 형용사로 완전한이라는 의미가 완전 바뀌지. 완전한, 철저한. utter 이 단어는 내신에서도 아주 많이 나온 단어니까 기억해주세요. utter 입 밖에 내다, 완전한. utterance 이렇게 되면 명사죠. utterance 그러면 입 밖에 낸 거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발언이 되는 거야. 발언, 언급. 그치? reference 이렇게 언급. utterly 이렇게 되면 자, 이 utter 형용사의 부사가 되는 거겠죠? 완전히, completely, completely, utterly 완전히. 됐나? 자, solitude, solitude라는 것은요, 바로 고독이라죠. 고독. 그래서 뭔가 혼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 할 때 solitude라는 단어 되게 많이 나와. 고독, 혼자. 그래서 얘들아, 솔로도 여기서 나온 거잖아. 솔로. 됐나? solitude, 고독. 자, 그럼 forgery 한번 가볼까요? forgery. 우리 forge라는 단어가 위조하다라는 뜻이야. forge, 위조하다. 이게 과천 외고 단어였죠? forgery 이렇게 되면 명사가 되겠죠? 바로 위조. 우리 위조라는 단어 뭐 fabricate 이런 단어 들어봤죠? fabrication, 위조. 자, intrigue 가볼게요. 요 단어도 역시 내신 기출 단어다. intrigue 이러면 자, 우리 흥미를 유발하다라는 단어 우리 들어봤어요? 첫 번째, 흥미를 유발하다. 흥미를 유발하다. intrigue. 자, 두 번째 완전 의미가 달라져. 바로 흥미를 유발하다. 두 번째 음모를 꾸미다. 음모를 꾸미다. 됐나? 왜 사실 드라마도 너무 단조로우면 재미없잖아. 뭔가 뒤에서 배신하는 사람이 있고 막 바람 피는 내용 나오고 막 이런 어때? 흥미를 유발하죠. 그래서 음모를 꾸미다, 흥미를 유발하다. Intriguing 이러면 의미가 완전 달라져. 뭐예요? 바로 흥미를 주는, 흥미를 주는, 흥미를 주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interesting이랑 같은 단어가 되는 거야. 근데 되게 고급스럽게 쓴 거죠. Intriguing. 바로 흥미를 주는, 음모를 꾸미는, 흥미를 주는 이라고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때, 얘들아? 선생님이 고등학교 2학년 거 예습하는 거랑 선행하는 거랑 선생님이 몇 개 안 해봤는데 그래도 우리 제자들 많이 맞췄나? 아, 여기서 끝내기 너무 아쉬운데 선생님이 여기에서 진짜 니네 이거는 고등학교 2학년 가기 전에 꼭 알고 있어야 돼 하는 거만 알려드릴게요. Invigorate, 활기차게 하다. 요 단어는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in이 없다. 그냥 vigorate 그러면 활기찬이라는 단어. 자, 그리고 liberation. 보통 우리 독해 지문 보면 그런 내용들 되게 많잖아. 노예 해방되고 막 사람들이 자유롭고 흑인 여성들이 투표권을 얻게 됐고 이런 내용들. 그래서 liberation 이러면 해방, liberal 자유의, 진보주의의 이런 단어들. 됐나? 자, 또 speculate 그러면 spec 앞을 한번 내려다보다, 추측하다. Prophecy, pro가 뭐야? Project, 프로 앞인 거죠. Prospect 예언하다. 그래서 prophecy 예언. 자, 그리고 sy 동사. Utterance 발언. Utterly, completely. 그리고 intrigue 많이 나오니까 흥미를 유발하다. 흥미 유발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단조로운 것보다는 음모를 꾸미다까지. 자, 우리 고등학교 2학년 단어 해봤는데 우리 제자들 어느 정도 맞췄어? 오늘 난이도는 그래도 그렇게까지 높진 않았는데 많이 맞췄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파생어 빼고 총 얘들아 15개야. 어때? 우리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15개씩 차곡차곡 내신이랑 관련 없는 단어를 외우다 보면 고등학교 2학년 됐을 때는 사실 진짜 단어로 고생 안 하고 살 수도 있어. 정말 지혜쌤만 믿어봐. 자, 그럼 여기 선생님이 너무너무 좋은 어플을 소개받아서 알려주려고 그래. 혹시 Challengers라는 단어 혹시 들어봤어요, 얘들아? Challengers라고 과천 외고 우리 윤희 제자가 선생님한테 추천해줬어. Challengers가 뭐냐면, 자, 본인이 왜 사람은 진짜 나약한 동물이잖아. 우리, 야, 니네 진짜 17년 동안 한번 해봤지? 17년 동안 우리는 전문가가 됐잖아. 뭐? 계획 실패의 전문가.
자, 항상 계획을 세웠는데 계속 실패했잖아. 그런데 이 challenges라는 건 이렇게 자기가 자, 정말 계획을 세웠어. 근데 이 계획을 이루려면 사실 돈 걸어두면 우리 진짜 목숨 걸고 하는 거 알지? 정말 돈을 걸어가지고 목표를 달성하면 환급을 해주고 세상에 목표 미달성 그렇게 되면 일부만 환급된대. 진짜 돈이 달렸으니까 눈에 불을 켜고 할 것 같잖아? 우리 DYB도 왠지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우리 DYB Challenges 한번 해볼까? 돈 딱 걸어놓고 만약에 그대들이 정말 challenge를 딱 통과했어. 막 영어 숙제 인증하는 거, 막 구두 보는 거 이런 거 진짜 완전 통과했어. 그러면 여러분이 낸 돈을 100% 환급 플러스 선생님들의 기특 상금까지. 상금은 좀 그렇고 기특 음료 쿠폰, 선물까지. 헉, 되게 괜찮지 않아? 자, 요게 돈이 달렸으니까 정말 시험 기간 때 하기 딱 좋대. 혹시 진짜 계획만 세우고 실패하는 친구들 요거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어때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읽고 있는 책 중에서 이런 글이 있어서 우리 제자들한테 또 여러 가지 생각할 기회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글 부분을 발췌했어. 인간에게서 가장 놀라운 점이 무엇인가요? 신이 대답했다. 어린 시절이 지루하다고 서둘러 어른이 되는 것. 그러고는 다시 어린 시절로 되돌아가기를 갈망하는 것. 돈을 벌기 위해 건강을 잃어버리는 것. 그리고 건강을 되찾기 위해 돈을 다 잃는 것. 미래를 염려하느라 현재를 놓쳐버리는 것. 그리하여 결국 현재에도 미래에도 살지 못하는 것. 결코 죽지 않을 것처럼 사는 것. 그러고는 결코 살아본 적 없는 듯 무의미하게 죽는 것. 선생님이 이 글을 읽으면서 우리 제자들이 정말 항상 미래를 염려하느라 오늘을 놓쳐버리는 거 아닐까? 정말 17살 얼마나 이쁜 나이야. 얼마나 멋있는 나이야. 지금 너네 화장 안 해도 진짜 예쁜 거 알지? 진짜 얼굴에 여드름 나는 거? 야, 그것도 진짜 니네 10대의 특권이야. 선생님처럼 나이 먹어봐봐. 선생님 그래도 20대인 거 알지? <gasps> 20대 되면 여드름도 안 생긴다? 그건 진짜 너네 젊음의 상징이라고. 응? 너네 미래를 염려하느라 진짜 오늘 하루하루를 아, 정말 그냥 헌신하고 진짜 미래를 위해서 그냥 버리는 하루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또 오픈 하늘도 좀 바라보고 우울할 때는 GSM이나 다른 선생님한테 SOS도 하고 친구들이랑 떡볶이 먹으면서 사진도 많이 찍고 코로나지만 마스크 쓴 그 자체의 모습이 얼마나 예쁘게 좀 매일매일 즐기면서 미래보다는 또 현재를 즐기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 GSM도 진짜 돈 벌기 위해서 건강 잃어버리는 거 같잖아? 아니, 나 사실 진짜 돈 열심히 벌면서 정말 너네 공부 열심히 가르치면서 살지만 나는 정말 솔직히 선생님은 매일매일 너무너무 행복해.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다니까?
이거는 선생님이 전공이 심리학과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람의 의식과 무의식은 스스로 통제할 수 있거든. 그냥 나는 눈 떴을 때 행복하다라고 딱 세 번만 외우고 다 하루를 시작하잖아. 그럼 진짜 하루가 진짜 행복해진대. 자, 우리 DYB 제자들만큼은 내 옆에는 든든한 DYB 선생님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부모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눈 뜨자마자 우와, 이야, 나 오늘도 너무 가뿐한데? 이야, 나 오늘 완전 행복한데? 이렇게 한번 시작해봐. 진짜 하루가 완전 달라질걸. 자, 그래도 이렇게 주문을 외워도 힘든 날은 GSM한테 얘기하라니까. 선생님이 진짜 완전 당 빵빵 충전할 수 있는 초콜릿 마음껏 쏴줄게. 응? 바나나 쿠폰 이런 거 쏜다니까? 너무 좋지 않아? 자, GSM도 힘들면 우리 제자한테 야, 얘들아, 선생님 요즘 힘들어. 니네 선생님 응원하는 댓글 좀 달아줘 할 테니까 우리 서로 의지하면서 오늘도 기분 좋게 또 내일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기. 알겠죠, 우리 베이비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냈길 바라며 내일도 더더더더 우리 더더더더 행복하자. 오늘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뿅!